네, 월트 디즈니에 대해서 몇 가지 제가 본 걸 더 말씀을 드리면, 월트 디즈니가 코로나십구 직전에 주가가 백사십억, 백사십 달러 수준이었어요.
네.
주당 백사십 달러 정도 수준이었다가 코로나 터지면서 구십 달러 밑으로 떨어졌었어요. 네, 지금 백삼십 달러를 넘어섰을 거예요. 백삼십 달러 근방에 와 있거나 그래요. 거의 코로나 이전 사태를, 아, 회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애널리스트들이 매수하는 리포, 매수 권고 리포트를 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회사에 대해서 아, 시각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코로나십구에 대한 충격이 분명히 테마파크 쪽에 심대하게 영향을 미친 거는 맞아요. 그러니까 이 리스크는 계속 있지만, 아, 이 회사에 여전히 뭔가 기대를 걸 만한 요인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게 아까 그 제가 말씀드린 디티씨아이 스트리밍 서비스 부문이에요. 이 스트리밍 서비스 부문은 지금 적자를 계속 내고 있어요. 아마도, 어, 당분간 적자를 낼 거예요. 예, 우리, 이, 우리나라의 이 온라인 쇼핑 업체들처럼 적자를 내고, 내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스트리밍 서비스가 물론 이제 월트 디즈니만 그런 게 아니, 아니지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해가고 있어요. 근데 성장을 빠른 속도로 하는 기간에 아마 적자폭도 더 커질 수 있어요. 예, 더 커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성장, 이게 확장이 다 끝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비용이 더 투입되지 않는 다, 다음에는 그러면은 흑자로 전환할 것을 기대할 수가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또 하나의 어떤 캐시 플로우를 창출할 수 있는 파이프라인이 생기는 거잖아요, 월트 디즈니에게. 그쵸? 네. 거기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게 또 그럴 만도 한 게, 이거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긍정적인 영향이죠. 패러다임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언택으로, 그죠? 언택으로 바뀌면서 이, 어떤 이런 패러다임 shift가 나타나면서 이런 스트리밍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빠르게 확산된 거예요. 미국 같은 경우에도. 그 미국이 온라인 쇼핑을 그렇게 많이 하는 나라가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온라인 쇼핑을 엄청나게 많이 하는 나라예요. 지금 침투율이 우리나라는 삼십 퍼센트를 넘어갔거든요. 그, 그러니까 전체 매출의 삼십 퍼센트가 온라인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요. 근데 미국은 작년까지만 해도 십 퍼센트가 살짝 넘었어요. 십일 퍼센트인가 밖에 안 됐어요. 이 디티씨아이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스트리밍 서비스도 지금은 돈을 벌고 있지 못하지만 이렇게 빨리 성장을 계속해서 해나가다 보면 나중에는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수익 창출의 수단들이 생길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 아, 거기에 대해서 어떤 프리미엄을 지금 애널리스트들이 보태주고 있다고 생각해도 되고요. 이게 어느 정도 빠른 속도냐면 이 회사가, 아, 이 회사의 가장 대표적인 스트리밍 서비스가 디즈니 플러스라고 하는 건데, 이 디즈니 플러스가 가입자 육천만 명을 돌파할 시기를 이천이십사 년을 봤어요. 이천이십사 년 봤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일억 명이 됐대요. 최근에 나왔죠? 일억 명 됐다고. 그러니까 그 시기를 사 년 이상 지금 앞당겨 버렸고요. 지금 이 회사 목표가 뭐 이런 스트리밍 서비스가 디즈니 플러스만 있는 게 아니라 이에스, 이에스피엔 플러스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십일, 이십일 세기 폭스를 인수하면서 거기서 이 나오는 컨텐츠들을 활용한 또 하나의 뭐 스트리밍 서비스 같은 것도 노-, 나올 예정인데, 그런 것들을 전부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까지 다 완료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의 추세로 보면 이걸 굉장히 성공적으로 해낼 수가 있는 어떤 조건이 형성이 된 거잖아요. 그쵸? 저, 이건 전 세계 시장이에요. 예, 전 세계 시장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그렇게 빠른 시기에 안착이 된다면 이 상당히 괜찮은 또 하나의 성장축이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물론 여기는 이제 아까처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디였어요? 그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이미 월트 디즈니보다 먼저 시장에 진출해서 이 상당한 어떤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들과 경쟁을 해야 되는 이슈가 있기는 하지만, 그런 기업들하고 비교해서 월트 디즈니가 어떤 뭐 부족하냐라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컨텐츠가 워낙 좋잖아요. 이 컨텐츠로 따지면 월트 디즈니만한데 찾기가 어렵죠. 기업을 보면 기업은 사업적인 측면과 재무적인 측면이 있어요. 사업이 잘 돌아가는지 어쩐지 이게 중요하고, 재무가 그걸 잘 받쳐주는지 아닌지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위기도 이게 사업상의 어떤 위기가 있느냐, 재무상의 어떤 위기가 있냐, 이거를 봐야 되거든요. 두 개가 결합되어 있기도 하고요. 이 사업을 보면 이, 이 디-, 월트 디즈니라는 회사는 어마어마한 지적재산권을 갖고 있는, 그쵸? 예, 컨텐츠 기업인 거잖아요. 이거는, 어, 장기적인 측면에서 보면 굉장한 경쟁력인 거고, 단기적인 측면에서 사업을 보면 코로나 시프트, 저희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어떤 패러다임 shift, 소비의 행태에서의 패러다임 shift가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 거고, 그 패러다임 shift, 그러니까 소비 행태의 변화에 대응하고 있는 하나가 아까 그 이 스트리밍 서비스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요 기간, 요, 요 패러다임 shift 기간에는 이 사업이 그만큼의 위기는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월트 디즈니가 그거를 넘어가지 못할 회사냐 아니냐는 거는 각자 판단하시는 부분이긴 해요. 근데 그 각자 판단에서는 이 장기적인 경쟁력이 얼마나 된, 얼마나 큰 거냐에 대한 판단이 하나 필요하고, 두 번째는 잘 넘어갈 수 있느냐, 그만큼 버틸 돈이 있느냐, 이거를 보셔야 돼요. 재무적인 측면을 봐야 돼요. 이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기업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미국은 훨씬 더해요. 미국 기업들이 나타나는 특징이 뭐냐면 지금 현금 확보에 혈안이 돼 있어요. 네, 어마어마한 현금을 지금 조달을 하고 있어요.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월트 디즈니 역시 마찬가지예요. 더구나 월트 디즈니는 작년에 이십일 세기 폭스 인수하라고 큰 돈을 썼잖아요. 칠백십억 달러를 썼단 말이에요. 가지고 있던 현금이 왕창 빠져나갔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고 나서 코로나십구가 터졌잖아요. 그러니까 허걱 했겠죠. 예, 허걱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회사채, 뭐 단기차입 뭐 이런 식으로 엄청난 돈을 끌어들이고 있어요. 현금을 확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이 굉장히 많아요. 내가 안 좋은 상황에서 그 매-, 아까처럼 매입 채무를 늘려서 나의 거래 고객에게 빚 나중에 갚을게요, 이런 걸 잘 안 해요. 예, 이런 걸 잘 안 해요. 좋은 기업은. 예, 이 회사도 그런 회사예요. 오히려 매입 채무를 갚아줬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금 흐름은 플러스예요. 예, 그래서 대규모 적자가 어떤 현금, 현금의 아웃, 현금의 유출로 나타나지는 않았다. 하지만 옛날만큼 큰 돈을 벌지는 못했어요. 다만 현금이 들-, 나간 것만 아닌 그 정도 수준이고 약간의 플러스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대규모 현금을 조달했다고. 그거는 외부에서 이제 끌어들인 거예요. 이 회사가 지금 그 유월 이십팔일 현재가 되겠죠. 이때 이 현재 가지고 있는 현금이 이백삼십일억 달러예요. 이백삼십일억 달러. 이백삼십일억 달러면 아까 이 회사가 삼 분기 매출이 백십팔억 달러였고, 그 다음에 작년 같은 분기가 한 이백억 달러 될 거예요. 예, 이백억 달러 조금 안 되거나 이백억 달러 정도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분기 매출 이상, 그러니까 평상시 한 분기 매출 이상의 현금을 갖고 있어요. 이게 아, 작년 동기, 작년 한 분기에는 백이십억 달러 정도였고, 백이십오억 달러 정도였고, 이게 이 삼 분기 동안에 한 백육십억 달러 정도를 조달한 거예요. 이백삼십일억 달러 중에 백육십일억, 백육십억 달러를 삼 분기에 집중적으로 조달했어요. 굉장히 급하게 위기감을 가지고 조달을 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돈 쓸 일이, 돈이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 그다음에 돈 쓸 일이 있을 수 있어. 이래서 이제 그걸 위해서 쟁여놓는 거예요. 말하자면 비상식량 식으로 쟁여놨다고 볼 수 있어요. 이게 다 차입금이에요.
근데 다 차입금이니까 그럼 나중에 어떻게 갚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웬만한 기업이면 예, 그런 걱정을 할 수 있는데 월트 디즈니에게 하기에는 좀 미안한 걱정이 <laughs> 아닐까라고 생각해요. 그 정도 수준의 기업은 아니다는 거죠. 갚을 능력도 있고 정 뭐하면 이 다른 데서 차입해서 갚아주면 되고, 이런 수단은 충분히 있는 회사고, 이 정도 차입금은 감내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